1년 전, 2년 전 혹은 3년 전 그 금액대를 가지고 와서 지금 진행할 수 있는 금액으로 소비자들을 우롱하는 상황은 저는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에 중독되는 순간. CAR폐인.
네, 안녕하세요. CAR폐인의 민맨입니다. 최근에 네이버에 장기렌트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노출이 되고 있는 쇼핑 목록, 그 쇼핑 목록에서 장기렌트 상품을 보다 보면 의문이 한 가지 듭니다. 바로 너무 저렴한 가격 때문인데요. 쇼핑 목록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카니발 26만원, 셀토스 17만원, 그랜저 하이브리드 27만원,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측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 가격이 진행이 가능한 걸까? 셀토스 가장 저렴한 차량 가격을 기준으로 48개월 2만 킬로 무보증으로 견적을 짜봤습니다. 벌써 월 비용이 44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보통 이런 거 문의 남기거나 직접 전화를 하면 아, 그거 선납금 30% 견적인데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선납금 30%도 직접 한번 견적을 짜봤습니다. 바로 이렇게 나오는데 5월 납입금이 17만 원은 무슨 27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최대인 40%를 넣어도 월 비용이 20만 원이 넘게 나와요. 만약에 내 차를 뽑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금액이 얼만큼 나올까라는 기준에서 뽑았기 때문에 실제로 견적을 받으면 이거보다 더 비싸게 받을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걸 가정을 해봤을 때 셀토스 17만 원은 정말 말도 안 되는 허위 견적이다 라는 게 밝혀진 겁니다. 셀토스만 금액이 다른 걸까 싶어서 다른 차량도 같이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카니발은 무보증으로 하게 되면 월 비용이 65만 원, 선납금 40%로 하게 되면 월 비용이 30만 원, 이렇게 측정이 됩니다. 그래도 셀토스보다는 확실히 덜 차이가 나네요. 그런데 중요한 건 선납금을 넣는다고 저렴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선납금은 말 그대로 월 렌트료만 낮출 뿐 총 비용에 있어서는 결과적으로 내는 비용이 엇비슷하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무보증으로 금액을 진행을 했을 때 총 비용이 3천만 원이다 하면은 선납금 40%를 기준으로 총 비용을 따져봤을 땐 2,950만 원으로 결론적으로 총 비용에 있어서는 50만 원의 차이밖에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납금 기준으로 월 비용이 저렴하다고 저렴한 견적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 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더 중요한 문제는 선납금 40%인 금액을 무보증 금액으로 가능한 금액인 것처럼 과대 광고를 하고 있는 게 문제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금리 인상의 이슈, 차량 가격 상승, 물가 상승 등을 고려했을 때 월 비용이 올라간 것만큼의 금액을 반영을 해서 본인들이 판매하는 상품의 가격을 올려놓는 게 맞는데 1년 전, 2년 전 혹은 3년 전 그 금액들을 가지고 와서 지금 진행할 수 있는 금액으로 소비자들을 우롱하는 상황은 저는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상품이라면 기본적으로 좀 더 저렴한 금액의 상품을 고르는 게 당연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허위 금액을 과장 광고해서 소비자들에게 판매를 한다면 우리가 흔히 욕하는 허위딜러와 다른 게 뭐가 있을까 싶은 거죠. 최근 들어 렌트카 시장이 넓어짐에 따라 렌트와 리스에 대한 소비자들의 인식도 변화해가는 추세인데 그런 상황에 맞게 좀 더 긍정적이고 건강하게 시장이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소비자분들도 허위 견적에 속지 않는 건강한 소비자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민맨이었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